박혜원 토익이 안녕.
안녕하세요.
12월 25일, 그 이름도 찬란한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음,
12월 25일 성탄절 토익 대비 긴급 처방전. 전국 YBM 전체 1위, 압도적 전체 1위 박혜원 파워토익. 토익 연속 엄청 많은 990점 만점 인증. 피처링 전보람, 얘도 많은 990점 만점 인증. 최근에 보람아, 이제 우리가 12월 11일 성적 만점으로 개인 인스타그램에 또 인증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음, 네.
우리 형강이 불나방 뽑기 선생님 위로 들어, 너는 나의 가장 가까운 학생들이고 그래서 파트 5 똑같은 걸 틀렸을 때 화를 많이 내고 있어.
음,
비수를 꽂히는 말도 할 수 있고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는 말도 하고 있어. 그만큼 너한테 기대치가 높아. 그러니까 다른 파트는 내가 성질을 안 내잖아. 그런데 파트 5는 화를 많이 내지. 그런 데는 이유가 있을 거야. 파트 5는 상대평가에 아주 무서운 면을 가지고 있어. 안 틀려야 돼, 최대한. 그래서 우리 처방전은 RC에 전반적으로 도움되면서도 그 어휘 자체가 LC에도 도움되지만 사실 단타의 점수를 빼기 좋은 파트에 가장 힘이 되기 때문에 이제 파트 5, 6 쪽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
음,
뭐 이런 얘기지.
음.
자, 그럼 오늘 처방전을 한번 볼까?
막 어려운 것보다 헷갈릴 수 있는 것.
그럼 또 헷갈릴 수 있는 게 어려운 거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음, 음,
자, 다음 중에 맞는 것을 빠르게 고르기. 뭐가 이렇게 많을까, 그지?
음,
자, 일단 stop하고 풀어본 다음에 우리가 답을 바로 대조하게 정지 화면 해놓고 푼 다음에 바로바로 화면을 재생하자고. 다 풀었다 셈 치고 우리는 말할 거야.
음,
첫 번째, 아, 너무 일이 빡셔요. 일이 너무 빡세.
음, 음.
정말 힘들어. 뭐 이거.
Demanding job.
demanded하고 demanding은 싸움이 안 돼. 형용사일 때.
음,
demanding을 주로 쳐주고 이게 사람을 꾸밀 때는 정말 까다로운 사람 있지.
음, 음,
굉장히 까다로운 상사를 영어로 해볼까?
음. Demanding boss.
Demanding supervisor 등등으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demanding task, demanding work 막 이럴 수 있고 여기서 demanding은 challenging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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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demanded 요구받은 일 이렇게 잘 안 해. 자, 이제 2번. 아, 이거는 무조건이지.
음,
Be to 숙어 같은 어떤 패턴인데 기쁨을 느끼는 감정의 휴먼체를 씁니다, 주로.
음. 그죠. 뭐뭐 하게 되어 기쁩니다. 뭐 이럴 때.
그럼 정답은
Be pleased to 동사원형.
무조건 첫 번째 거 pleasure는 명사고 be pleased to, 동의어로는 뭐 be delighted to 이런 거 있고 be pleased는 with라는 전치사가 나올 수도 있고 be pleased that 이러고 문장 가를 때도 있어.
음, 음. 그때는 명사. 음, 음,
근데 be pleased to가 나오면 일단 동사 원형. 세 번째 거 in an 이거 fashion, 이거 collocation 같은 건데 여기서 패션이 패피에 간지나는 옷차림이게 아니게?
음, 아니죠.
아니지요. 무슨 뜻이지?
어떤 way 혹은 manner. 음,
여기서 매너도 예의범절이 아니고 방식, 절차를 얘기하는 거고 이따 한번 써줄게.
음, 음,
그래서 아주 질서정연한 방식으로 질서정연하게
음, In an orderly fashion.
복합명사는 앞명사가 sales나 sports 같은 earnings 같은 특수 어휘들 제외하고는 s가 잘 안 붙어. 그러다 보니까 orders fashion은 중복이지. 그리고 ordering 주문하는 패션 아니다. Orderly 질서정연한. 근데 orderly가 명사 order 뒤에 ly가 붙어 있어.
그러면 형용사.
명사 뒤에 ly가 붙을 수 있는 것들은 ly를 백날 붙여도 형용사 역할을 할 때가 많아서 품사가 잘못된 건 아니고. 자, 이제 내가 서류 작업할 게 남아있네. 4번에. 근데 남아있는 일거리 얘기하는 걸 떠나서 얘 자동사라 그래가지고 악에 받쳐 있어. 형용 역할을 할 때 형용사 역할을 하든 무슨 형태든 자기가 수동적으로 변신하는 걸 원하지 않아. 무조건 능동이야, 저거. 그러면 이 문제의 정답은 remaining.
Remaining paperwork.
5번은 properties가 나왔는데 properties는 뭐 재산, 부동산도 되지만 귀속, 건물, 걔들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 건물 뭐 이게 다 돼. 근데 properties가 명사인데 복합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를 통해서 이 properties를 꾸밀 때도 이거는 싸움이 잘 안 돼. 이웃 시키는 이웃 되니 아니거든. 이 중에 한 놈이 nearby나 surrounding 같은 의미가 있어. 약간 인근 근처의 느낌이 있어.
인근에.
누구게?
Neighboring.
앞에 거 neighboring. 6번 기존 고객이야. 그래서 new customers의 반대 느낌 같기도 해. 기존 고객. 얘도 아, 곧 죽어도 자동사야, 저거. 그래서 내가 왜 타동사가 아닌데 내가 왜 목적어가 없어진 개념이 아니라 원래 못 끄는데 왜 나를 수동으로 바꾸냐 이러고 있어. 기존의 현존의 정답 existing.
Existing.
7번 문제는 invite가 사실 타동사 기법이 되는 애기 때문에 얘는 능수동 감성 중에 뭔가를 선호한다가 아니라 얘가 획획 이상해지면서 뜻이 바뀌어버려.
완전히. 네.
초대받은 게 아니라 굉장히 매력적이거나 흥미와 마음을 끌게 하는 이라는 의미가 있으면 얘가 이런 짓을 해. 그게 되려면 누구밖에 안 되게?
두 번째, inviting.
inviting밖에 안 돼. 자, 그 다음에 아주 복잡하네, 이게 일처리 과정이. 아, 머리 터질 것 같아. 복잡해. 근데 복잡난에 얘는 꼭 한쪽만 써 또.
형용사다.
맞아. 형용사 할 때 정답은 complicated.
Complicated.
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할까? challenging 하고 비슷하고 여기서 be pleased, be delighted 얘도 비슷하고 orderly 하고 비슷하게 또 timely, 시기적절하게 timely manner 이런 것도 잘 나와.
Timely manner, timely fashion.
얘들이 다 in하고 놀아. 자, 그리고 neighboring이라고 하는 건 좀 전에 내가 아까 얘기했던 surrounding 하고도 약간 비슷해.
주변에, 인근에.
얘가 둘러싸는 보다는 주변 인근의 느낌이 강하거든. 그리고 inviting, invited처럼 뜻이 또 달라지는 거, 굉장히 달라지는 게 engaging, engaged.
Engaging, engaged.
Engaging은 뜻이 뭘까?
매력적인.
매력적인. 근데 engaged는 약혼한, 관여된, 종사된, 참여된 이게 뜻이 달라. 그래 complicated는 때에 따라 형용사로 쓸 수 있는 complex하고도 비슷하지. Complex가 명사할 땐 복합단지. 아, 나 얼굴에 주근깨 많은 게 너무 컴플렉스 이럴 수도 있잖아. 근데 complex도 약간 복잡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 맞지? 자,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자. 짜잔! Stop하고 풀어보고요. 바로 설명.
아, cheap이 아니고 cheaper이네 보여.
네.
비교급을 꾸며야겠어. 훨씬 더 싸게요. 정답은?
꼭 헷갈리게 저거 틀려요. Much cheaper.
비교급 꾸미는 애들이 누가 있었지? 훨씬이란 뜻으로.
Much, even, still, far, a lot.
Even, much, far, still, a lot. 근데 아, more는 아니야. More는 있잖아. Cheap은 비교급이 cheaper이 돼. 근데 handsome의 비교급 handsomer는 너무 지저분해. 그래서 er을 붙여서 비교급이 표현되기에 너무 버겁고 기럭지가 길고 구린 애가 er 대용으로 비교급을 만드는 용법이 more이기 때문에 more하고 er을 같이 쓰면 정말 큰일 나. 자, 그 다음에 so cheap이 날 것 같아. Very cheap이 날 것 같고 10번 문제. There have been 빈칸이야 in the art class. 아, 알겠어요. Have been에서 been도 be동사 일종이니까 be ing 아니면 대문 닫아서 목적 없으니까 be pp 이러고 있는 거야. 근데 정말 겁나 중요한 게 뭐다? There는 우리가 저 따위로 쓰면 안 되죠.
오.
그림이 한 점 있다 용어로 해봐 뭐야.
There is a picture.
그러면 차가 여러 대 있다.
There are cars.
그러니까 there is, there are는 껍데기 같은 거야. 저건 개뿔 주어일 때 뜻이 없기 때문에 진짜 주어 역할을 할 명사가 반드시 투여가 돼야 돼. 그러다 보니까 정확한 명사로 가는 거지. 그럼 이 문제의 정답은 improvements.
Improvement.
11번 advise는 좀 복잡하네요. 사실 어떤 걸 알리다 권고하다 할 때는 advise ing 같은 것도 되기 때문에. 근데 웬만해서는 advise가 가장 많이 쓰는 게 누구누구 에게 알리다 조언하다.
에게 조언하거나,
그러다 보니까 얘가 advise 뒤에 바로 뒤에 that절이 나오기엔 좀 다소 무리수가 있어. 그러니까 advise하고 that절하고 비비려면 advise 사람 목적어 넣고 that절이 훨씬 좋은데 이놈의 사람 목적어 가출을 했네. 중요한 목적어가 상실되는 건 무조건 무슨 태?
수동태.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be advisable이 아니라 중간 거.
Be advised.
Be advised that. 그 다음에 이제 12번 30 days가 나왔어. 근데 30가 일반 영단어의 숫자게.
숫자죠.
근데 이 어휘가 세 개 중에 이 어휘는 겁나 많은 건데 몇 개인지 몰라. 그리고 또 얘는 여러 개인데 몇 개인지 몰라.
그러니까 숫자랑 쓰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애들은 수를 꾸미면 큰일 나. 누가 누가 안 돼?
Many, several 탈락.
Some도 안 되겠지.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every 30 days가 맞고 every 단수명사라던데 그거는 모든이란 뜻의 일반 명사 꾸미는 every지. 숫자로 써져 있는 기간과 빈도 앞에서의 every는 모든이 아니라 매, 뭐뭐마다 라는 간격과 frequency, 빈도의 느낌이고 요때는 30일이든 150일이든 상관없어.
30일마다.
정답은 every. 13번. Select도 선택하는 거고요. Choose도 선택하는 건데요. Selected랑 choose로 나왔으면 이거 전보람 문제 잘못 낸 거죠. 전보람 이렇게 구립니까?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장난해? 그거 아니라니까. to부정사를 누가 갖고 노냐고.
오. Choose to 동사원형.
to부정사 끄는 거 아무나 못해. 그래서 select가 되면 select something, someone은 돼도 select to라고 안 해. 근데 선택 계열 중에 opt, opt나 choose가 to부정사 할 수 있어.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문법적인 감성으로 보면 chose가 맞아. 그리고 14번 interactive features가 어떤 상호 호환 기능이라고 치자고. 근데 interactive랑 같이 더불어서 features를 꾸며야 되는데 우리 feature이 s가 붙었어.
그러면 복수명사란 얘기야.
음.
그런데 이번에는 30일마다 같은 감성이 아니라 모든이란 뜻이면 이건 큰일 난 거야.
그죠. 그럴 때는 every 뒤에는 단수인데.
Every는 모든이란 일반 형용사 할 땐 단수 명사를 끌기 때문에 each하고 더불어서 그래서 every는 안 되지. 그리고 many, a lot, little 중에 little은 few의 반대말이다. 의미가 반대가 아니라 하는 짓이 반대지. A few나 few는 복수를 끄는데 a little이나 little은 뭘 끌지?
불가산.
불가산이 s가 붙을 리가 있나? 그럼 걔 빼고 나면 a lot은 쓰다 말았다. A lot이 아니라 뭐로 가야 돼?
A lot of 해야 형용사죠.
그래서 many가 정답이지. Thanks a lot. 이런 식으로 a lot 그냥 끝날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a lot of가 돼야 뒤에 명사가 끝끝내 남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주의시키고 싶은 거는 저기 뭐야, 이거 한번 해주자. 뭐야? 앞으로 30일만큼 더.
Another 30 days.
이럴 때도 또 다른 이란 뜻의 another이 왜 단수를 끌어요가 아니라 기간 앞에서의 another하고 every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던 뜻하고 달라. 그래서 이럴 때는 30일, 40일 다 되는 거지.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거에서 choose처럼 또 to부정사랑 어울리는 거.
Opt.
그렇지. 이렇게 OPT 이렇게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가시다. 아, 이거는 이제 외우라고 이제 전보람쌤이 써놓은 것 같아. 빈출 접속사 PPO. 이거 쿨병 온 거야. 우리 형강 애들이 불나방하고 뽑기하고 형강이 이렇게 혼났어. 이거 쿨병 못 외운다고. 뭐야? 모든 접속사가 주어랑 비동사 생략질이 돼, 안 돼?
안 되죠.
개뿔 안 돼. 이거 인식을 바꿔야 돼.
특정 접속사만.
뭐 분사 구문이고 뭐고, 아니 그게 다 되는 게 아니거든, 여러분. 그래서 되는 것만 외워야 돼. 자, 일단 뭐뭐 하면 once pp, 일단 제출되면
Once PP. Once submitted.
그렇지. 만약에 뭐뭐 된다면 그래서 원한다면
If PP. If desired.
뭐뭐 되지 않는다면 unless하고 최강의 연어 부사 덩어리를 해서 달리 언급된 바가 없으면
Unless PP. Unless otherwise noted.
이제 전설이 나오셨네. Legend가 PP의 신이 나오셨어. 뭐뭐 된 대로 뭐뭐 했듯이 예정된 대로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As PP. As scheduled. Although PP 또는 though PP.
그래서 필요하지만 필수적임에도 불구하고
Although required.
when이 들어갔을 때 when은 ing도 되고 pp도 잘해. 근데 when ing가 되면 뭐를 ing 한지 뒤에 목적어 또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일단 가능한 애를 써놨으니까 이것이 가능하면 일단 survey를 받았을 때, survey 당했을 때, survey 응모됐을 때, 설문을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Survey가 동사도 되잖아요. When surveyed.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이상의 품사가 가능한 빈출 단어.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박혜원 파워보카 책을 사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 그런데 이제 이 책에 있는 내용이 겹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걸 참조해서 우리가 만든 건 아닌 부분이고 요즘에는 다중품사가 되게 사람 열받게 하거든. 나 얘 동사밖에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이거 명사도 돼. 약간 요런 거.
그 중에 몇 개만.
자, 고용하다, 채용하다도 되는데 신입사원이나 직원도 되는 거.
Hire, recruit.
Hire, recruit. 예산을 책정하다라는 동사였다가 명사할 땐 예산인데 가장 토 나오는 건 형용사할 때는 저렴한 저가애가 돼버린다. 누가?
Budget.
Budget. 그리고 tion으로 끝나니까 너무 명사같이 생겨서 실제로 주의 조심도 되는데 동사할 때는 주의시키다.
주의하다.
주의하다.
시키다.
주의시키다.
시키다. 근데 주의라고 막 잘렸네요.
해볼까?
주의시키다.
자, 그래서
Caution that. 그래서 잘 쓴다는 거.
이렇게도 될 수 있을 것 같아. She cautioned me that 이래도 될 것 같아. Caution 기본적으로 that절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caution의 박혜원 파워보카에서도 우리가 강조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명사로 쓸 때 이런 게 좀 유명한 연어인 것 같아. 읽으면 어떻게 돼? Use caution.
Use caution, exercise caution.
그렇지. 주의하다, 조심하다야. 뭐 사용하다거나 연습하다가 아니고 budget flight가 됐으면 복합 명사로 예산 비행기가 아니고 저가 항공이 되는 거.
저가 항공.
그럼 저가 호텔은 어떻게 돼 보여?
Budget hotel.
그렇지. 그리고 일반적인 고용이나 채용, 모집이라는 뜻의 일반 명사 쓸 거면은 hiring, recruiting 이렇게 할 수는 있어. 그리고 채용을 해주는 채용관이 되면은 recruiter이 될 수는 있는데 뽑힌 직원이 됐을 때는 recruit가 돼야 되는 거지.
그죠. 사람 명사가 된다는 거지.
그렇지. 자, 프로젝트가 겁나 많이 나오지, 토익에서. 프로젝트가 명사일 때는 프로젝트인 건 애들이 알 것 같아.
네, 뭐 기획, 뭐
근데 동사일 때는
기획하다도 있지만 예상하다, 추측하다.
장난 아니야. 그 다음에 이제 5번 완전 명사인 줄. 근데 동사도 돼. 그지? 그래서 동사로서는 불편을 끼치는 게 돼.
그죠. 누구를 해서 뒤에 목적어 나오고.
자, 그렇지. 6번에 대해서는 뭔 뜻이 있어요?
얘는 전문가라는 사람 명사뿐만 아니라 형용사도 돼요.
아.
전문가의 전문적인.
그래서 보람쌤이 예를 들어놓은 expert advice는 복합 명사보다는 전문적 조언을 해준다. 자, 그래서 프로젝트가 동사로 많이 나올 때는 사실 의미적으로 예상하는 거기 때문에 estimate 하고도 비슷할 수 있어. 얘도 동사 명사 다 되거든. 그리고 또 많이 나오는 형태가 이럴 거라고 추산과 예상이 된다.
Be projected to 동사 원형.
동사 원형도 많이 나와. 그리고 프로젝트는 이런 거 있잖아. 명사일 때. 그러니까 같이 하는 업무 일거리 기획도 되는 약간 공사 감성에서도 rhyme처럼 잘 붙어. 그래서 road work, road improvement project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inconvenience 이제 동사로 나온다면은 may inconvenience 이런 식으로 조동사 뒤에 붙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것이 불편을 끼친다면 죄송합니다. 이렇게 될 수 있지. 그리고 명사, 형용사 할 때 다 해먹는 걸로 정말 똑같은 애가 이거 아닐까? 얘도 형용사, 명사 다 되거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거 하겠습니다. Grant하고 select하고 resume하고 resume 발음이 달라지죠. 자, grant가 명사일 땐 뜻이 뭐야?
보조금.
그렇지. 정부 보조금.
Government grant.
복합명사 유명해. Government grant. 근데 동사일 때는
허가하다, 주다.
이게 또 맞아.
사형식.
Grant 사람 명사, 일반 명사 막 이러고 앉아서. 그 다음에 select가 정말 더 나와. 근데 select가 동사일 때는
선택하다.
형용사가 충격적이야.
엄선된, 그래서 뭐 엄선된 와인 준비했습니다.
Select wines, select apartments 막 이렇게 할 수 있어. 근데 resume 이럴 때는 약간 점이 붙는데 resume일 때는 이력서.
이력서.
근데 동사일 때는
재개하다, 다시 시작하다.
그래서 동사일 때는 resume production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resume ing 동명사 뒤에 명사 목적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Select는 아마 시험에 selected하고는 같이 구별시키진 않을 것 같아. 그래서 그걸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고 이게 나오면 좀 조심해야 돼. 얘는 무슨 뜻이에요, 뽀씨?
까다로운.
얘는 선택한다 뜻이 아니고 너무 까탈부리는.
어. 음.
In 이하의 부분에 아니면 about 이하의 내용에 약간 이런 거.
음.
그리고 government grant는 아까 얘기했으니까 넘어가고.
음.
자, 다양한 기본 표현과 기본 문법 알고 가자.
음.
냅다 외웁니다요. 첫 번째, 이유 없이 마력에 홀린 듯이 쓰는 덩어리 표현.
음.
뭐뭐 하는데 겁나 어려움을 겪다.
음. Have problem ing.
또
Have difficulty ing.
사실 요 사이에 전치사 in이라고 하는 잣대가 없어지는 건데 in ing 그냥 ing 되고 이 problem하고 difficulty 대용으로 trouble이 나와도 될 것 같아. 자, 2번 very, so, too, extremely, enough, ever 공통점이 뭡니까?
그 뒤에 동사 수식 안 된다는 거.
아, I ever go는 안 되는군요.
그죠?
근데 이건 할 수 있죠.
음.
I have ever been to the theater.
음.
나 그 극장에 가본 적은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have pp 사이에 들어갈 수는 있는데 아니면 not ever 합쳐서 never 개념이 될 수는 있는데 이게 동사 자체 I ever go 이러기는 안 된다는 얘기지.
음. 음. 음.
그리고 enough는 주로 뭘 꾸며요, 보시 그러면?
enough는 뭐 명사 꾸밀 수도 있고요.
Enough water 또는요?
형용사를 뒤에서 꾸밀 수도 있죠.
Easy enough to understand 이럴 수 있지.
음. 음.
그리고 I very go 겁나 구리지.
음.
자, 그 다음에 more 뒤에는 이게 안 된다.
그죠?
그렇지.
숫자가 바로 올 순 없다.
맞아. 더 많은 세 개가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건 세 개 이상. 그러면 more than이 되는 거다. 여기선 비교급이 아니고 부사로 쓰이는 얘랑 비슷하지 않을까?
그죠? Over가 동의어. 뭐뭐 이상.
그렇지. 자, various는 뜻이 뭐예요, 보시?
다양한.
무조건 복수를 끄는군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랑 이게 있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럼 information은 불가산이잖아, 뭐야. 그럼 various가 나을까요? diverse가 나을까요? diverse는 다양한인데 얘는 수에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 자유스러운 느낌.
diverse가 낫겠죠.
자, 그리고 however 뒤에는 콤마를 붙이고 주어 동사를 끌었을 때는 무슨 뜻이에요?
그러나.
그때는 그러나 역접. 근데 역접이 안 돼. 콤마가 없으면. 그럴 때는 however hard I try. However hard I study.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뭘 때.
However much it cost.
응.
However complicated it was. 막 이런 식이야.
응.
그래서 형용사나 부사를 앞으로 갑툭튀시키고 주어 동사가 남는 이런 이상한 요망한 형태.
도치.
이런 도치를 할 때는 아무리 뭐뭐 하더라도 이게 중요한 거다. 마지막.
네.
전치사는 동명사를 끈다. 그거 세뇌되면 큰일 납니다. 얘 진짜 더럽게 못 끌어. ing를 누가?
During.
During은 못 끌어. During my vacation 이게 나. 근데 while은 ing를 진짜 너무 잘 끌어. 그래서 근무 시간 동안에 라고 할 때 during working hours보다는 이건 된다는 건 뭐냐면 working hours에서 working은 그 자체로 동사에다 ing 붙여도 동명사가 아니라 working environment 약간 이런 식으로 얘 자체가 그냥 하나의 명사 덩어리 같은 느낌.
그죠. 시간을 일하는 동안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는 되는데 근데 while working at the office 이건 되는데 during working at the office는 좀 별로일 수 있고 약간 이런 차이가 있거든. 그래서 ing가 일반적으로 단독으로 나와서 형용사 명사의 구조가 아니라 ing 뒤에 명사 목적어일 때는 아무래도 while ing가 우세한다. 약간 이런 느낌. 자, beginning, 뭐 분사 구문같이 보는 것보다 하나의 전치사스러운 smell로 보는 게 좋아. 근데 무슨 뜻이에요?
이때부터.
이때 부로 동의어
Starting, as of, effective.
마지막 게 지대야. 즉각적으로 효력을 발휘한다는 표현에서 effective immediately도 있지만 effective 날짜는 진짜 최고지. 그건 진짜 그 날짜 불어로. 근데 이게 beginning on Monday 이런 식으로 다른 전치사랑 혼용도 되긴 해. 그리고 every another 뒤에는 아까 기간 끄는 거 말고는 전부 다 단수명사. 근데 9번에 every another 뒤에 기간이 나오면 이거는 또 단수가 아니어도 괜찮다. 30일, 40일이든. 자, 10번 가볼게.
네.
Two options, either options.
Two options.
Either 왜 안 되는지 빨리 얘기해.
Either 뒤에는 단수.
Or이 없어서가 아니고 neither, either이 형용사 할 때는 단수야. 자, 그 다음에 11번 as 어쩌고 as, 막 as 어쩌고 as, as 어쩌고 as 이런 식으로 나올 때는 as 어쩌고 as에는 모음법 품사가 들어.
어이구, 죄송해요. 네. 저거 안 나타나네요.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
그러니까 as as 사이는 고만고만 삐까삐까 사이기 때문에 뭐 more이 붙는다든지 the most가 붙으면 오답으로 까란 얘기고, 그 다음에 as light as는 좋은데 as lightest as 이건 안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in order to 동사 원형의 완전한 동의어가 누구다?
So as to 동사 원형.
So as to 동사 원형. 자, 그 다음에 across from이라는 전치사는 전역에 걸쳐서 육교 건너고 이런 게 아니거든. across가 from이 붙으면 맞은편에가 돼버린단 말이야. 한 방의 전치사 동의어?
Opposite.
Opposite. Opposite는 의견상의 반발성만 되는 건 아니거든. International and 이거 flight. 이건 하나 예시인 것 같아. 근데 and는 앞뒤로 뭔가 rhyme이 딱 있단 말이야. 그러면 international 및 국내선.
국제선, 국내선.
국내선은 영어로 뭘까?
Domestic flight.
여기서 local 같은 표현 쓴 것보다는 domestic, international. 이게 항공적인 기법에서 많이 쓰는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뭔가가 동반되다, 지참되다.
Be accompanied by.
Accompanied by an original receipt. 이럴 수 있는 거지.
오, 원본 영수증을 동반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accompany가 may I accompany you?
뭐 이럴 때.
이렇게 사람이 나오면 너랑 같이 동행해줄까? 이런 것도 되지만. 자, 그 다음에 16번. 동사 visit일 때는 visit the facility. 명사 visit는 a visit to라고 썼잖아, 보쌤이. 이게 뭘 구별시킨 거야?
이거요? 명사일 때는 뒤에 전치사 to 있어야 된다.
맞아. 그래서 근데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동사할 때는 to를 갖다 붙이지 마라 가 의미가 되는 거야.
어디로 방문. 알아.
그래서 answer to, visit to, access to를 내가 들어봤는데 그럼 그때 얘들은 명사였어야 돼.
명사.
나머지로 얘들은 싹 다 타동사기 때문에 목적어를 바로 꼰다는 얘기지.
그죠? 동사일 때.
조심해야 돼 이거. 자, 그 다음에 toward의 다양한 쓰임. 다양한데 아무 때나 쓸 수는 없어가지고. 자, 어디를 향해 이동하다.
Move toward.
수익금, PROCEEDS, 뭐 proceeds 이런 걸 어디다 쓴다?
Go toward.
Go toward. goal이나 이런 dream을 향해서 열심히 열일하다.
Work toward.
Work toward. 근데 뭐뭐쯤에 라고 해서 이번 달 말쯤에
Toward the end of the month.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전반적인 동향과 추세 이런 식으로 toward는 시점의 쯤도 되고 어떤 특정 동사랑도 어형이 되는데 이게 또 되는 거 위주로 하는 게 좋은 거지.
Trend toward.
자, 뿌시 읽어줘봐요.
네. 12월25일 오후 1시 40분 유튜브 박혜원토익 라이브 총평 진행.
난 너무 두려워. 이놈의 크리스마스.
전보람하고 나는 진짜 바스라지게 외워 우리가 이걸 할 건데, 박혜원 파워토익 그 내부 수업을 상대 그 내부 수업을 가는 게 무조건 안 좋은 것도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니까 그런 거에 휩싸이지 말고 준비가 되면 주변 사람이 어떻든 간에 내 점수는 오르려면 오르는 거야. 그래서 자신감을 갖고 우리가 큰 의미를 갖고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자기가 자기한테 주듯이 크리스마스 성탄절에도 열심히 살았다 라는 어떤 그런 거 느끼면서 갔다 오자고. 그래서 12월 25일 날 시험 보고 우리 만점 강사들의 총평을 통해서 정답을 분석하겠습니다. 그럼 통해서 정답을 분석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박혜원 토익이들 시험 다 잘 보고 일요일 날 라이브로 만나. 안녕.
안녕.
박혜원토익.